저번 주 금요일부터.
이것만 하고
그렇지, 교육관들도 개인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너무 교육만 하다 교육만 하다가 끝나니까.
에, 차 소리 난다. 어, 앞에 뛴다, 형. 이오.
그리고 굳이 나는 일 대일 교육이 한 번쯤은 일 대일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해. 일 회 정도, 일 회, 일 회, 일 회? 한 시간은 일 대일 교육이 필요하고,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차라리 스쿼드 몰아놓고 한 번에 교육시키는 것도 낫지 않아?
기절. 근데 스쿼드는 또 교육하다가 놓치는 사람 있을까봐 조금 그게 그게 좀 걱정되지.
그러니까 두 명이 같이.
자기장 운영만 딱 신청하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.
그치. 어, 운영법은 어차피,
두 교육관 둘에 연습생 둘 해서 이렇게 하는 것도,
그치. 그것도 나을 것 같아서.
네, 나쁘진 않을 것 같아.
자기장 운영법은 근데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내 생각에는 경험이거든.
형 저거 살리러 갔다. 킬. 와우.
그런 건 가르쳐 줄 수 있지. 자기장에 잠겼을 때 뭐 이렇게 몇 페이지인데 구상으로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는 가르쳐 줄 수 있지. 근데